일란성 쌍둥이인 97세 할머니들이 있었습니다. 언니인 테소르 할머니는 젊은이처럼 등이 곧고 이도 튼튼합니다. 시장에 갈 때 직접 운전도 합니다. 반면에 몇 분 뒤에 태어난 동생은 이미 엉덩이 뼈가 부러져 인공뼈를 이식받았고 시력도 거의 상실한 상태이고 대소변도 마음대로 못 가리는 데다가 몇 년 전부터 치매까지 찾아왔습니다. 같은 유전자를 물려받고 같은 부모 밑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같은 지역에서 젊은 시절을 보냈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? 언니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생각했고 동생은 나이 들면 아프게 마련이지 생각했습니다. 긴 세월 동안 생각의 차이가 건강의 차이를 불러왔습니다.